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주 특별한 제 소장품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연상이라고 해요. 연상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연은 돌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연이 벼루연인데 여기다가 벼루를 올려놓고 여기다가 문방사우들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이렇게 나전이 들어있는 그런 연상은 여성들이 쓰는 거예요. 사이즈도 조금 작고. 근데 이 연상에는 아주 독특한 그 스토리가 있습니다. 뭘까요? 얘는 가짜예요. 속아서 산 거예요. <laughs> 진짜인 줄 알고 샀는데 가짜예요. 제가 어디 지나가다가 이 나전칠기 수리하는 집을 들어갔는데 차 타고 나 그냥 내려서 일부러 갔어요. 자기 아버지가 옛날에 만들어 놓은 거고 옛날에 산 거고 뭐 이러면서 수리를 하고 이런 집인데 이런 옛날 게 있어갖고 그 집을 돈 생길 때마다 가서 하나씩을 산 거예요. 모조리 다 가짜였어요. 모조리 다. 그래서 그때 제가 너무 억울했던 거예요. 이게 조선시대나 적어도 일제강점기 때 것들을 좀 모아놓을 생각으로 샀는데 이게 7개인가가 다 가짜였어요. 근데 골동품을 모으는 사람들한테서는 아주 불문율이 있습니다. 가짜라고 가서 바꿀 수 없어요. 자기가 감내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뭔가 좀 쌌어요, 이게 좀 가격이. 이게 보통 이 정도 되는 게 한 1,000만 원 해야 되는데 뭐 한 300만 원, 400만 원 이렇게 주고 샀거든. 골동품을 사거나 뭐 컬렉션 하실 때는 뭔가 좀 싼 건 다 가짜예요. 스토리가 많은 것도 다 가짜예요. 그러니까 제 값을 주고 제 거를 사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짜예요. 7개가 다 있는데 아는 사람도 하나씩 나눠주기도 하고 몇 개 남았습니다, 지금. 이거 어떻게 할 것인가. 얼마 전에 보니까 다 일어나고 저쪽에 숟가락통 좀 갖고 와볼래? 저것도 가짜인데. 이 집에서 산 거거든?
아니, 가짜라는 게 어떤 의미에서, 그러니까 사용할 수가 없는 건가요? 아니면 그 지금,
옛날 나무에다가 요새 붙인 거야.
아, 옛날 오리지널 물건이 아니고,
그러니까 옛날 이렇게 나무 이렇게 생긴 거에다가 그 옛날 해놓은 것 같이 붙여가지고 거짓으로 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업자가 있는 거네요.
업자가 있는 거지. 저한테 팔았던 그 사람이 업자야. <laughs> 지가 하는 거야, 이거를. 그러니까 옛날 것이 옛날 기법으로 옛날 그림으로 옛날 것 같이.
예, 옛날 것인 양.
그쵸? 이것도 같은 작자 거야, 이것도. 근데 이게 얼마나 재밌습니까? 앞에 보면 설화까지 있고 여기다가 매란국죽에다가 문양도 완전히 옛날 건데 보세요. 이 뒤가 얼마나 예쁜가. 응? 사군자. 거기다가 여기는 십장생. 여기 십장생.
아니, 숟가락통. 근데 이게 이 사람하고 같은 작가 가짜예요, 둘 다. 실용성을 주고 이걸 400만 원을 주고 사. <laughs> 그래서 그걸 제가 얼마나 꼴통인지를 얘기를 해드려야 돼. 가짜라서 억울해서 상자나 이런 거 누구 하나씩 나눠주고 제가 한 4개인가 갖고 있어요. 7개 샀는데 다. 하나씩 하나씩 갈 때마다 계속 속아 샀어. 어떨 땐 전화 와. 뭐 새거 있다고. 근데 이게 막 다 떨어져 나오고 막 칠도 막 너무 엉터리예요. 이거를 저 이익종 쌤한테 해서 전부 57로 다 고쳤어요. 이렇게. 수리를 했어, 57로. 고치는데 57은 비싸요. 그 돈 주고 다 고쳐왔어요. 뭐 하려고 그러냐? 박물관에 가짜방을 하나 만들려고 그래요. 속아 산 거. 가짜만.
뭐 하다 보면 꼭, 예.
꼭 있죠?
네.
이것뿐이겠습니까, 어디? 소반도 잘못 산 거 있고 가짜. 그래서 제가 그 목포에 박물관 만들면 이 가짜 컬렉션 방을 작은 방을 하나 해서 거기서 재미있게 이 스토리들을 넣어가지고 제가 그 방을 만들려고 합니다.
좀
근데 보면 이 가짜들은요 너무 진짜하고 똑같이 만들어요. 그러니까 진짜가 조선시대 진짜가 꼭 이렇게 허술하게 돼 있어요. 문양이. 그래서 진짜같이 보이는 거예요. 요새는 꼼꼼하게 하거든요. 그리고 요새는 이걸 자르는 게 우리 오황택 선생님 빼놓고는 이것을 이렇게 손으로 자르는 사람이 없어서 절삭한다고 손으로 줄톱으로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 주면은 기계가 촥 썰어져요. 요새 거는 뭐 너무 말끔하게 그래. 근데 옛날 조선시대 때는 칼도 별로 없고 그럴 때 줄칼도 잘 안 돼 있고 그럴 때 이렇게 허술하게. 그래서 이 사람은 가짜를 원래 이제 수리를 하던 사람인데 수리하다 보니까 이걸 지가 가짜도 만들면서 수리를 병행했던 거죠. 누구지도 않은데 아직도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뭐 다시 얘기는 안 했어요. 그리고 이제 옛날 걸 보고 이렇게 같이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런 무늬가 이제 조선 말에 많이 나와요. 이거 진짜 그 명성황후 집에서 나온 그런 장이 하나, 5층 장이 하나 저한테 있거든요. 그 무늬가 딱 이런 무늬예요. 모퉁이 모퉁이 만나. 그건 진짜지. 그래서 그거를 보면은 이제 이게 왜 이렇게 이 사람들이 했는지를 이제 알 수 있죠. 근데 이걸 나무는 진짜예요. 이게 좀 봐라. 이거 갈라졌다. 이 뭐 나무가 이래요. 나무는 언제든지 갈라지고 움직이기 때문에 이 나전이 붙어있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칠 작업이나 오칠이나 이런 것들이 더 정교해야만 좋은 그 퀄리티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가짜 어떻습니까? 가짜인데도 재밌죠, 이거. 용도가 참 재밌잖아. 응? 뭐 한 50만 원 하면 살 수도 있는데 400만 원 주고 샀으니 뭐 내가. <laughs> 그리고 이제 이 나전들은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이렇게 지금 떨어지려고 하는 거 이렇게 거칠어. 아이고, 이거 이제 만져보면 알아요. 큰일 났네. 이게 수리를 <laughs> 이렇게 걸려요. 이거는 이제 수리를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나무가 움직인 거야. 칠이 잘못된 게 아니라 나무가 움직이면 위에 건 떨어져 나오게 돼 있는 거죠. 이게 지금 위험한. 그러니까 덩어리가 큰 것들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갈라진 걸, 이거 갈라진 거 보면 안에가 건조한가 보다. 그치? 그래서 이렇게 기가 막히게 옛날에 그 이렇게 줄칼, 줄톱이 이렇게 정교하지 않을 때 손으로 오려서 만드는 엉성한 것 같이 만들어 어서 이렇게 가짜를 하는 거죠. 저는 이제부터는, 지금 그 다음부터는 절대 안 속아요. 그러니까 골동품을 수집하는 사람들은 그 투자를 해야 된대요.
100% 다 속아보죠.
네, 처음에 속아야만 그 다음에 안 속는다는 거예요. 말로 안 된다는 거지, 그게. 그러니까 이제는 보면 설명할 수 없는데 가짜를 알아, 내가. 다음번에는 또 가짜를, 그건 또 이거 또 다르게 가짜가 하나 있어요. 그거는 이제 누가 나한테 선물로 줬어. 근데 선물로 주면서 마치 진짜인 척하고 줬는데 나는 그게 가짜라서 줬구나라는 걸 알았는데 그냥 그래서 그런 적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가짜를 좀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또 제가 또 가짜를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또 있을 겁니다. 나전칠기는 특히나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조선시대 거 이런 것들이 비싸기 때문에 가짜가 많아요. 지금은 그 제가 나전칠기를 모으면서부터 이 나전칠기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그 옛날 것들이. 그러니까 가짜가 더 많이 만들어져요. 근데 이 두 개 다 특징이 뭐냐 하면 그 가짜의 이 기반이 옛날 나무야. 옛날 나무 위에다 해요. 그래야지 옛날 것 같이 보이잖아요. 생긴 게. 이런 것들도 참 예쁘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버리지 말고 우리가 칠하는데 또 이거 몇십만 원 드리고 칠했어요. 57 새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이 한 시대에 이렇게 가짜를 내가 샀던 것들을 보여주는 방을 하나 만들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가짜들도 같이 포함을 했고요. 이거는 그냥 두기 너무 아까워서 우리 저기 커피 파는 데다가 뒤에다가 여기 스트로 같은 걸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 이 뒷모습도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가짜 보셨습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